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늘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주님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감사로 시작해 하옵시고 감사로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어떤 환경, 어떤 여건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감사로 승화시키게 하시고 모든 부정적인 생각들을 사로잡아 그리스도 예수께 무릎을 꿇기게 하옵소서. 예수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로 움직이게 하옵소서. 주님으로 즐거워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고린도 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좀 말씀이 많습니다만은 같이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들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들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우리 이틀 동안 하나님 말씀을 좀 나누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듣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기고 승리하는 그러한 믿음 생활 꼭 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구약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느냐 하면은 구약을 그리스도로 해석하고 있죠. 그리스도로. 광야의 생활을 신령한 음식 또 신령한 음료라고 말합니다. 또 십 절 말씀 보면은 다 구름 아래 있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났다. 이 불기둥 이야기합니다. 아, 구름 기둥, 불기둥. 그리고 바다 가운데 지났다라고 하는 홍해를 건넌 사건이죠. 이것을 세례라고 말을 하고요. 그리고 므리바에 물을 내는 물 사건, 반석에서 물을 냈는데 그들이 신령한 음료수 마셨다. 그런데 그 신령한 음료수가 누구인가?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수를 공급받았다. 신령한 떡은 뭔가? 만나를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도 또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을 하면 신령한 떡이다. 생명의 떡이다. 떡을 먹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도 너희 조상들은 떡을 먹어서도 죽었다. 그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고 믿고 구원받는 자는 생명을 얻는다. 다 예수님 이야기예요.
우리는 구약을 해석을 할 때, 이야기할 때 예수님을 놓쳐버리면 율법주의자가 돼요. 자꾸 하라, 하지 마라. 여기에 먼저 포커스를 맞추게 되면 디다케, 교훈에 먼저 눈을 돌리게 되면 율법주의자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 위에다가 케리그마, 복음을 세워서는 안 됩니다. 반대가 돼야 돼요. 케리그마 위, 케리그마를 반석으로 기초로 삼고 디다케를 세워야 돼요. 그래야 구원파에 안 빠지고요. 구원파에. 그래야 율법주의에 안 빠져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것은 결코 바른 신앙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오늘은 그런 설명보다는 이렇게 해서 구원을 받았으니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체험적으로는 홍해를 건넌 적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죠? 여기서 홍해 건너신 분, 그 사천 년 전으로 돌아가신 분, 한 사람도 없단 말이에요. 한 사람. 음. 신령한 음료수 마신 분, 만나 먹어보신 분, 한 분도 안 계세요. 그러나 이 경에 기록된 말씀은 다 우리를 위한 교훈이다. 교훈. 깨우쳐라는 거예요. 신앙의 원리를 깨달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은혜를 받았으면서 신령한 음료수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령한 생명수를 공급받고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을 먹고 또 세례를 받고 주께서 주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 안에 보호와 인도를 받고 아침 저녁으로 은혜를 체험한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기적이에요, 기적. 기적이 아닌 날이 어디 있어요? 광야 사십 년 기간 동안에. 이 광야의 세월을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빗대고 있어요, 성경이. 신앙생활을 봐봐라. 너희들이 볼 때는 눈에 하나님 안 보이지. 세례받을 때 무슨 감정과 느낌 없지. 그때 찡 하고 그래 나를 왜 십자가에 죽으셨어 이럴 수는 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야 기적이다. 바다가 갈라지네. 바다가 갈라진 것만 봤습니까? 그 당시에 세계 열강 가운데 초강대국이었던 이집트의 파라오의 전차부대가 하나님께서 물을 합쳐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수장되는 것을 누가 봅니까? 그 건너편에 길 건너에 길 건너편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만, 이백만 명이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 같으면은 그러한 역사, 그러한 은혜를 우리가 경험했다면 난 내 생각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 것 같아요. 기적을 봤거든. 그러면 죄 짓지 않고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역사하시는구나. 아, 인생 눈에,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속지 말아야 되겠네. 눈에 보이지는 하나님이 일하시네. 기도하니까 역사하시네. 순종하니까 홍해가 갈라지네. 모세는 뭐 했습니까? 기도했습니까? 아니요. 기도한 적 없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만 하는 겁니다. 지팡이에 네가 손으로, 손에 잡고 있는 지팡이를 가지고 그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셨어요. 물로 치란 말씀도 없어. 그냥 내밀어. 그런데 모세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 어떤 지팡이입니까? 그냥 자기가 사십 년 동안 목동질 하면서 목동일을 하면서 가지고 평범한 지팡이라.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고 파라오에게 나아갈 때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기록했죠. 모세가 뭐라고 자기 자신이 증, 증거를 하면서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성령의 감동으로 쓴, 쓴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간 거예요. 모세는 뭐 별 볼 일 없는 그냥 촌부입니다. 촌부. 막대기도 지팡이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지팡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거예요. 권능의 지팡이. 그러나 권능의 지팡이는 자기를 위해서 살면 능력이 안 나타나요. 하나님의 말씀, 너는 홍해를 향하여 손을 내밀라. 얼마나 정신 나간 일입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우습잖아요. 아니 지금 뒤에는 전차부대가 지금 자리를 잡고 막 추격해 왔습니다. 얼마나 빨리 달려와 버리는지. 홍해가 딱 가로막혀 있는데 전차부대가 당도를 냈어요. 당도. 양쪽에 있는 절벽입니다. 갈 곳이 없어. 숨을 곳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급하니까 불로 벽을 딱 만드시잖아요. 출애굽기 읽어보세요. 불로. 그러니까 그것을 누가 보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모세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잠잠하라. 하나님이 일하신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에는요, 손을 놓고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때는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믿습니까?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서 그래도 돌다리를 두드리는 심정으로 반드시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냥 덤벼든단 말이에요. 이건 하찮게 여겨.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럴 수 없어요. 아니, 이 세상에 하찮은 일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주어진 일들인데. 그러죠? 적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어요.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으면은 참새 한 마리로 절대로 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연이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 간섭하심이 있지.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예수 믿는 사람은 그래서 기도함으로 인생을 경영해 가는 거. 큰 일은요, 더 많이 기도해야 돼요. 큰 일은. 아니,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어리석은 인생들은 성경을 읽으면서도 교훈을 못 받아요. 그래서 자, 성경을 읽으면서도 눈이 가리워 있는 사람, 말씀에 이 귀의 문이 막힌 사람, 심령이 강팍한 사람, 말씀을 들으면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이제 조금 지나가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히브리서하고 고린도전서에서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 그 말이 뭐예요? 마음을 굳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찔림이 있으면 찔림으로 반응을 해야 돼요. 찔림이 있다라는 것은 성령의 역사예요. 지금 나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의 역사. 깨닫게 하시는 역사. 자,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고 자연인들, 예수 믿지 않고 버리운 사람들은 성령의 일을 절대 받을 수가 없어요. 성령의 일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 성령이 일하시는 역사. 주위에서 지금 하나님 일하고 계시는데 이걸 깨우쳐줘도 영적으로 죽어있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자다가 깨도 이것을 농담으로 여기고 이것을 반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어요. 영적으로 죽어 있으니까. 그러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요, 성령의 일, 삼위일체에 대해서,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 되심에 대해서 다 믿어져요. 믿어져. 믿음으로 받게 돼 있어요. 받게. 이런 성령의 음성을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교훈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은 다 우리에게 본보기가 된다. 육 절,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된다. 어떤 일이요? 하나님 다수 안 기뻐한다 이거예요. 다수. 이백만. 하나님 다 죽을 때까지 사십 년, 사십 년 동안 기다리셨다. 그 말이거든요. 자, 신령한 음료수 마셨습니다. 홍해를 건넜습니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수를 먹고 살았습니다. 근데 타락해버렸다 이거예요. 근데 멸망했다는 거예요. 가나안의 축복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수를 기뻐하지 않았다. 원망, 불평을 일삼고 특별히 사십 년 동안 그들이 행했던 네 가지 죄를 이야기합니다. 이 네 가지는요, 오늘날 우리에게 교훈이 됩니다. 본보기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라! 그 말이에요. 오늘 신앙생활하면서 제가 이틀 내지는 삼 일 동안 여러분들이 즐겨 사용하는 말씀이 십삼 절인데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이 말씀을 좋은 쪽으로만 해석을 합니다. 좋은 쪽으로만. 그러나 본문 안에 딱 들어와서 해석을 하면 좋은 쪽으로 해석했던 그 해석에서 한 가지 해석을 반드시 더해 가야 돼요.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한 가지 해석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은 지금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실패, 성공, 놓여있는 어떤 환경, 이것이 질병이 됐든 사업이 힘듦이 됐든 아니면은 우리 자식의 문제가 됐든 남편과 아내의 문제가 됐든 시험이, 뭐 세상에 시험이 됐든 어떤 것이 간다 할지라도 만약에 당하고 있다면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감당하니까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없다. 믿습니까? 이게 십삼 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왜 망했대? 왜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지만은 너희들은 한 사람도 가나안의 축복 못 받는다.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 제외하고. 그래서 사십 년은 뭐냐? 죽을 때까지 기다리신 거예요. 뺑뺑이를 잡아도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이렇게 하나님 하셨냐? 이 이스라엘이 그 이후에 예수 믿는 사람들, 그 이후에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본보기 되게 하려고. 봐라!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이렇게 은혜로운 하나님이야. 이렇게 기적의 하나님이야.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야. 그러나 하나님 다수 기뻐하지 않는다? 그 말이 무슨 뜻입니까? 사람들이 여론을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세상 사람들이 다 믿음 떠나고 세상 사람 세상을 따라서 막 음욕의 불, 우상의 원망과 불평에 막 우상 숭배에 빠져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걸, 이걸 가리켜 배반이라고 그래요. 배반하여 타락했다고 말한단 말이에요. 이 네 가지를. 다른 게 타락이 아니에요. 이게 타락이에요. 타락. 영적 타락. 이 부분에 대한 한국교회 또 개인들의 그러한 깨어있음이 좀 필요한데 굉장히 쉽게 생각해요. 구원파적으로. 물론 예수 믿으면 과거, 현재, 미래 죄 다 용서받아요. 제가 늘 복음 이야기하죠. 케리그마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우리를 살립니다. 복음이 우리를 세웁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책임이 있어요. 구원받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대하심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아, 하나님의 자녀들아, 내가 너를 구원시킨, 구원시킨 하나님의 자녀들아, 마땅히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야 하지 않느냐. 그래서 신약은 보십시오. 다 구원 이야기, 복음 이야기, 이를 이야기를 해놓고 반드시 삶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죠? 교리를 이야기하고 삶을 이야기하죠. 근데 구원파는 삶을, 삶을 쏙 빼버려. 삶을 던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원파야. 여기는 이단입니다. 구원받지 못할 이단다. 율법주의는 뭐냐? 삶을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까 이 복음이, 복음이 사라져요. 점점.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들러리고, 그 다음부터는 막 행위에 집착을 해서 그 행위가 마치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처럼 막 의로워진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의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마지막 절 말씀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의와 우리의 거룩함이 되셨다. 의와 우리의 거룩함, 진리 되신 주님이 우리 의가 되고 우리의 생명이 되고 우리의 거룩함이 되세요. 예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예수를 믿을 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이제 네 가지 설명을 쭉 이제 우리가 이틀, 삼 일 정도 제가 이 말씀을 같이 나눌 텐데, 우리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제가 늘 강조한 거예요. 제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지는 것보다 이기는 버릇을 하는 게 이것이 신앙생활에는요 훨씬 유익하더라. 예를 들어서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나 이번 주간도 실패해서, 이것도 귀한 거예요. 회개할 줄 알잖아요. 우리 주님은 회개하면, 진심으로 회개하면 그게 만 번이 됐든 백만 번이 됐든 오케이! 독생자를 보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거부하지 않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나님 자기 수준에서 하나님을 계산하는 어리석음을 범해요. 어떻게 범합니까? 아이고, 또 벼룩이 낯짝이 있지. 또 와서 또 죄송하다고 이렇게 말해. 여러분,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나 인간들이 생각하는 생각이죠. 회개 생활은 날마다 해야 돼요. 목사는요, 날마다 합니다. 날마다 회개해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에 벗어나고 생각과 마음속에서 찾아올 때 영적으로 싸우면서도 주님 앞에 회개해요. 이런 사람들이 죄에 깨어있을 수 있어요. 죄에. 죄에 깨어있게 돼요. 죄를 분별하게 돼요. 죄를 알게 돼요. 감지하게 돼요. 아, 이대로 가면은 마귀에게 시험에 이제 빠지겠구나.
주기도문이 말한 것처럼 날마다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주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악에서 건져주시옵소서. 시험 들지 않고 악에서 건지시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주셨어요. 그러니까 나는 너무 버거워요 하고만 있으면 예수 믿는 사람은 안 됩니다. 그럼 길이 하나도 안 보여요. 길이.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보좌 우편에서 중보기도하시는 주님이 계세요. 주님이 거기에다가 감당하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시험은 언제든지 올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시험이 있죠. 이 네 가지뿐이겠어요? 우리를 넘어뜨려서 멸망의 길로 가도록 우리를 도전하는 사단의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사단, 사단의 역사가 어떻게 네 가지밖에 없겠어요? 언제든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사단이 있습니다. 이런 사단의 시험을 우리는 막을 수가 없어요. 오는 것을. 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머리 둥지에 자, 새들이 막 날아다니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새들이 날아다니는 것을 우리가 뭐 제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죠. 손으로 털털 털고 쫓아내야지. 세상에 많은 죄악된 유혹들, 죄의 유혹, 사단의 미혹과 유혹에 대해서 우리는 없애주세요, 없애주세요, 없애, 없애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사단, 사단의 유혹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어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그 말입니다. 감당한 것 주신 겁니다. 믿습니까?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주셨어요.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할 것이 없으니까 과대 포장하지 말라. 그것을 과대 생각하지 말라. 축소시킬 필요도 없지만은 그냥 과하게 생각해서 나만 받는 것처럼, 나만 힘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믿음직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한다. Temptation, 여기서는 유혹입니다. 유혹.
유혹이 오든 연단을 통한 고난이 오든 인생의 시련이 되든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감당할 것만 우리에게 허락하신다. 그 시험 당할 즈음에는 피할 길을 주신다. 믿습니까? 감당하게 하신다. 그래서 기도의 방향이 달라져야 돼요. 주여 시험 없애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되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은요, 온실 안에 화초와 같이 우리를 키우기를 원치 않고 당당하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당당하게 시험을 이겨내기를 원하세요. 뚫고 지나가기를 원하신다고요. 이럴 때 길이 보여요. 이럴 때 하나님의 기적을 봅니다. 이럴 때 홍해가 갈라져요. 여리고가 무너져요. 요단강이 갈라져요. 이 훈련을 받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실패했다. 실패를 보면서 교훈을 배우라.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이제 한 문장으로 다 말씀드리면, 너 이 이야기를 듣고 이 말을 듣고 너는 무엇을 깨닫니? 너 교훈 받아라. 그런 뜻이에요. 오늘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가 이틀 삼 일 동안 구체적으로 다 세세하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이런 말씀들은 조금 진중하게 듣고 나의 영혼에 조금 적용을 시켜서 나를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고 있는가? 선줄로 생각하셨습니까? 여기에 새벽기도 나오니까 나는 괜찮아요. 오케이? 만사 오케이? 아니요. 깨어 있어야 돼요. 분별하면서. 음, 절대로 마귀를 우습게 여기지 마세요. 잘 믿는 사람이 나는 내가 보니까 앞장서서 일한 사람이 잘 넘어집니다. 내가 보니까 그래. 좀 교회 왔다가, 왔다리 갔다리 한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넘어지는 건 별로 잘 안 보여요. 왜? 아, 일을 안 하니까 어떻게 교회에서 넘어지겠어? 그런 분들은 세상에서 그럴 것 같아요. 세상에서. 그러나 교회에서 앞서서 일한 사람은 죽으라고 일해서 상급을 쌓아놓고 입으로 다 까먹어버리고 불평 원망해갖고 까먹어버려요. 이런 이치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좀 신앙의 옷깃을 여미시면서 교훈이 되시고 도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듣고 오늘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늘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